진우, 잘 잤어?
응.
<laughs> 엄마랑 마트 한번 갔다 올래?
응.
<laughs> 손 괜찮아? <laughs> 빨리 옷 입어, 알겠지?
응.
준비 다 됐어? <laughs> 나가볼까?
응.
가자. 진우야, 일단 엄마가 잠깐만 이걸로 마트 가서 한번 사고 싶은 거 한번 다 사봐, 알겠지?
응.
아, 진우가 사고 싶은 대로 한번 사봐, 알겠지?
응.
엄마한테 물어보지 말고.
응.
아, 페버가 넘어져.
어?
지금 자다 일어나서 머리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. <laughs>
이거 봐봐.
잡아보라고?
되게 설라?
당연히 빠르지.
완전히. 내가 좋아하는 와이프.
첫 번째 마이츠. <laughs> 뭐라고?
사야지. 다인이 거.
다인이 것도 그거하고
이거하고, 이건 무슨 맛이지?
여기 다 써져 있어. 여기 보면.
복숭아 맛이다, 엉덩이. 이거 이거.
음료수 엄마 들어줄게. 들어줄게. 이거랑 이것도 들어줘?
아니야, 그건 갖고 갈게. 들어줘봐.
들어줘? 뭐 하려고? <laughs> 얼마나 살려고 이걸 가져오는 거지?
빨리.
저 엄마 들게.
몰라. 시장은 치즈. 왜 이걸 먹지?
한 개. 초코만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?
응, 너무 나이스.
아이스크림? 아이스크림이 여기 있는데 이거 아이스크림 먹어? <laughs> 진호 역시 맛있는 걸 아는구나.
몰랐어.
몰랐어?
와, 와, 딸기.
안 열려? 딸기. 응.
따라와.
따라와 줘. 아, 계산.
2+1 상품입니다.
찍혔어, 찍혔어.
상품을 모두 스캔해주세요.
What? What?
쿠폰을 스캔해주세요.
결제하기.
손 없어.
신세계 포인트 적립 방법을 전화번호를 입력하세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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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진우, 이 정도면 마음에 들어?
응. 응.
<laughs> 좋아, 안 좋아? 엉아 봐봐. 좋아, 안 좋아?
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가서 맛있게 먹어.
응.